당류에 설탕이 안 좋듯이 거품나는 세정제가 피부를 약하게 하고 나아가서 삼십 대 이후 주름을 잘 지게 하는 원인입니다. 저는 클렌저 판매하는 화장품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십 년 전부터 세안제 쓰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가 세안제 안 좋다고 하니 제 브랜드 세안제 안 팔려서 세일한다는 공지입니다. 오늘 순서는요, 세안제 쓰면 피부 약해지고 나이 들어 주름이 빨리 지는 이유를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그나마 피부 장벽을 덜 훼손하는 세정제를 알려드립니다. 우리 피부는 벽돌이 이십 개 정도 쌓여있는 구조입니다. 이것을 피부 장벽이라고 하는데요. 이 벽돌과 벽돌을 견고히 연결시켜주는 시멘트 역할을 하는 세포간 지질이 있습니다. 세안제에는 노폐물을 쉽게 제거해주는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는데요. 이 계면 활성제가 노폐물을 제거하면서 피부 장벽을 튼튼히 해주는 세포간 지질도 같이 제거합니다. 이러면 피부 장벽이 흐물흐물해지고요. 그런 다음 피부 속 수분이 증발되어 쭈글쭈글해지면서 주름 등 노화를 촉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 년 동안 물세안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세안제 없이도 노폐물 제거하는 해면을 사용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안제를 이용하여 깨끗이 씻는 것이 피부관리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세정제를 끊지 못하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세정력은 세지 않는 대신 피부를 약하게 하는 정도가 훨씬 적은 클렌징 밀크를 오늘 소개합니다. 세정력 좋은 것을 쓰고 나면 피부의 기름기가 싹 다 제거되어 뿌듯한데요. 클렌징 밀크는 사용 후에도 미끄덩한 것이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물기를 제거하고 나면 찝찝하지 않고 뽀송한 느낌입니다. 다른 세안제의 경우 피부에 있어야 할 보호막을 몽땅 제거해서 피부가 위태로운 상황인데요. 이 클렌징 밀크는 세정 기능이 있으면서 보습 역할도 같이 해줍니다. 그래서 많이 건조하고 가려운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특히 얼굴도 얼굴이지만 바디 세정제로 클렌징 밀크만한 것이 없습니다. 잘 닦이는 세안제를 사용하면 목적지 가려고 버스 탔는데 집에 중요한 것을 놓고 와서 다시 집에 가서 챙겨 나와 다시 목적지에 가야 하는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병 주고 약 주고라는 말 기억하시죠? 세안제가 피부관리의 시작이 아니라 피부관리를 망치는 원인이 됩니다. 피부가 빨리 늙는 분들의 공통점은 피지 분비가 많았던 십 대나 이십 대 때의 세안 습관을 서른 넘어서까지 계속 유지하는 분들입니다. 정말로 세안제 사용은 포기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클렌징 밀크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